최근 KBS 송가인의 미국 투어 비용을 전액 지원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로 인해 송가인은 트로트 하늘의 빛으로 더욱 빛나고 있습니다. MC 김성주는 송가인이 미스터트롯에서 탈락했어요. 여전히 일 위를 유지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라며 그 이유를 궁금해하는 팬들에게 답을 전했습니다. 송가인의 공식 뉴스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김호중의 새로운 소식도 함께 전해드립니다. 송가인이 KBS 새 예능 프로그램에 복구한다는 소식이 팬 커뮤니티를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송가인은 최근 불후의 명곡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그녀는 나훈아, 장윤정 등 선배들과 함께 KBS 연말 프로그램에 출연할 예정입니다. 송가인을 칭찬하는 댓글이 쏟아졌고 네티즌들은 그녀의 노력에 감동했습니다. 현재 김호중은 전국 투어를 진행 중이지만 타 방송 프로그램에도 열심히 출연하고 있습니다. KBS 제작진에 따르면 송가인은 솔로곡과 함께 선배들과 듀엣 무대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KBS 스태프들은 송가인을 위한 감동적인 무대를 만들기 위해 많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제작진은 최고의 조명 시스템과 합창단을 준비해 그녀의 무대를 빛나게 할 계획입니다. 또 다른 소식으로 하동근은 한국기업 평판연구소가 실시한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지수에서 이천이십삼 년 이월 기준 오십육 위에 올랐습니다. 소속사는 트로트계의 동근해가 떴습니다. 하동근은 노래뿐 아니라 예능과 연기에서도 재능을 발휘하며 다양한 분야에서 매력을 보여줄 계획입니다. 하동근은 오는 삼월 말 남해군에서 열리는 벚꽃 걷기 대회에 참여할 예정이며 김포에프씨 개막전 축하 가수로 초청받아 공식 응원과 김포의 날개 무대를 꾸밀 계획입니다. 지난 십칠 일부터 이 일까지 진행된 칠 주차 응원 투표에서는 안성훈이 삼 주째 일 위를 지키고 있으며 그 뒤를 이어 김용, 나상도, 박지현, 최수호, 송민준, 진성이 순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번 KBS 프로그램에서 송가인이 보여줄 특별한 무대와 그녀의 활약이 기대됩니다. 앞으로도 팬들과 시청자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을 송가인의 행동을 응원합니다.